안녕하세요, 편집자입니다. 오늘도 텔론 2세, 아니 텔론이 인트로를 안 찍었네요. 아이디어도 없으니 아쉽게 오늘은 바로 넘어가게.
10만원.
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, 텔론입니다. 오늘 해볼 챔피언은 미쳐버린 주문력의 모르가나입니다. 눈은 요렇게 들어주시고요. 오늘 영상 레전드 모르가나 영상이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그럼
들어가자.
사장님, 이렇게 하는 거 맞죠?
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.
인베 가자 했어. 인베 가야 한다고. 인베. 지금 우리 팀이 나쁘지 않게 세거든. 싸울만 하면 Q를 찍을 의향이 있어. 가볼까? 그냥 여기? 저쪽으로 가보자 차라리. W W W. Nice. 17원 불었다. 야, 데미지 200 넣었네. 아니, 궁 찍고 궁 썼으면 이겼다고? 아, 정신 나간 놈. 오케이, 푸시해야 돼. 푸시를 못했다. 정신 나간 놈. 받아먹자 그냥. 원래는 푸시했어야 됩니다. 제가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지금까지 계속 라인전 이겼거든요. 근데 영상이 안 찍혔단 말이야. 반대로 이번 판 라인전 못 이기고 영상 찍을 것 같아. 걸었다. 나 마나 없어. 나이스. 안돼! 오! 먹었다. 나이스. 이제야 말이 통하네. 아니, 이 고사리 같은 손으로 데미지 안 나오는 것 봐. 돈 내놔, 돈. 어우, 돈 맛있네 이거. <gasps> 뭐야 뭐야 뭐야. 방금 뭐 있지 않았어? 이 정신 나간 놈 뭐야 이거. 봤을 때 모르는 척 할걸. 돈 내놔 돈. 싸우고 싶으면 말해. 그래 그래. 죽어버려. 호휘만을 기다리고 있었다오. 그대로 그냥 멈춰라. 요네야, 왜 울고 있는 거야? 요네야, 돈이 너무 맛있어. 나 어떡해. 난 돈이 너무 좋아. 지금 9분에 템 이 정도면 되게 빨리 나왔는데요? 신발도 곧 나올 예정이니까? 또 오는 거 조금 그거긴 한데. 에헤이. 이거 다이브까지 치면 어떨까? 금방 밀거든?
죽어버리렴. 노룩샷. 야무지게 먹었지롱. 원래 리안드리 갈까 했는데 리안드리 그냥 스킵하고 지평선 바로 갈게요. 지평선 마관이신 가야지. 안 된다 했어. 에이구. 아, 이거 그럴 수 있잖아. 야, 다 왔다, 다 왔다. 나 1초 없어. 궁. 자식, 귀여운 자식. 귀여운 자식. 야미 야미. 이제 나 요네랑 할만한데? 1코어 차이가 나며. <laughs> 이제 나 요네 이기긴 해. 요네야, 정정당당한 싸움을 한번 해보자꾸나. 예? 텔론님 지렸어요 진짜. 내가 피곤하구나 이제. 피곤한 게 틀림없어. 너 뭐해? 저 모르가나만 14판째 했더니 이제 진짜 힘들어. 참고로 14판 연속입니다. 늙어서 그렇게 길게 하지 못해. 지평선까지. 오? 오? 뭐야 이 새끼 정신 났어? 잡았죠? 야미. 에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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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일단 튈래. 수고해. 궁 레전드로 잘 들어갔는데 이 정도면? 여기 올 거 아니야. 돈 내놔 돈. 에? 붕. 맞았죠? 죽어야겠지? 뭐야 안 죽는데? 죽었죠? 개빨리 먹네. 일단 레바돈 590원. 꽤 괜찮은데? 좋았어요 야스오님. 오케이 좋았고. 하나 죽었어. 죽었어. 야스오야 나 이거 아직 안 줬어.
아, 씨발! 아, 네풀. 아. 어? 티그민이 어심 좋았고 2대5 지렸다. 여러분들 여기서 와 치시면 됩니다. 와 치라고. WDL 몇이야? 최대 500이야. 깝치지마. 드디어 드디어 안 맞았어. 바로 먹자 그냥. 드디어 죽었네. 뭘 끝내. 끝내면 영상이 아니야. 견뎌. 나 영상감 아무것도 안 나왔어 지금까지. 째서 주문력 오버 시킬 거니까 그냥 알아도 그렇게 이거 영상으로 올리고 그냥 비호감으로 살 거야 그냥. 나도 실력 유튜버가 되고 싶었지만 이번 생은 안 돼. 난 패왕색을 가지고 있지 않다고. <laughs> 내 아빠는 드래곤이 아니야. 아, 철령인이셔? 아, 나 철령인이었네. 안 된다. <laughs> 영상 찍어야 된다. <laughs> 루덴이 가장 낫나? 내가 한번 써볼게. W만 해도 근데 이제 세. 세긴 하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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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진짜 세다. 진짜 세네. 아, 나 더 할 건데? 수고해. 50분 갈 거야. 세다. 이걸 또 해. 씨발 주문력 올려야 된다. <laughs> 다음 바론에 50분 가야 된다. 그러다가 파국 나도 해야 된다. 이거 진짜 욕 얼마나 먹을지 모르겠다고? 편집자가 다 해야 된다. <laughs> 좆됐다. 세다. 난 튄다이. 씨벌. 씨벌. 씨벌탱. W, 아, 이 걸어줬다이. 아! 아! 이 뭐야, 씨. 포탄 맞고 죽었다. 아, 근데 이거 유튜브각 나오긴 했어. 이제 그냥 버티기만 해. 지금부터 챌린지야. 자, 여기까지 몰래카메라였습니다. 사실 지금까지 한 손가락으로 <laughs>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요. 50분까지 한 손가락으로 게임을 하면은 팀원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? 한번 지랄 염병을 해보았습니다. 자, 클리어까지 2분 30초. <laughs> 자, 가보자.
자, 끝내자이. 안돼. 까비. 그래도 먹었고 30초만 지나면 주문력이 올라요. 라칸님 흐물지 가실? 갈 거 없으면? 가자. 주문력 세계 신기록 달성! 아! 라카나 뚜뚜루뚜 1400! 가자. 이 싸움을 끝내러 왔다. 그래 그래. W 1틱만 맞았는데 저러네. 그래 그래. 걸라고 했어. 어? 15. 뭐? 뭐야 뭐야 뭐야. 왜 안 죽었어? 죽었다! 아, 이거 보고 싶은데 볼 수가 없어. 아! 해냈다. 죽여봐 이 새끼야. 니가 날 죽일 수 있을 것 같아. 해냈다! 캐리! 씨발 도망가. 다시는 모르가나를 하지 않겠어. <laughs> 정말 끔찍한 하루였어. <laughs> 이거 써도 되냐고요? 네. 아, 근데 족같이 못한 거 인정하는데 진짜 잘하는 판들 진짜 많았거든? 다 영상으로 못 써 그거. 야, 뭐야 딜량 캐리! 그 진짜 개뻥딜 심하긴 한가 보다. Q를 그렇게 개 뒤지게 못 맞췄는데 그래도 딜이 나오네? 야, 스킬 아무것도 못 맞췄는데 그냥 깡딜은 나옴. 돈 쥐똥만큼밖에 못 벌었네. 아, 근데 이거 어수였으면은 킬딸 좀 했을 듯? 이게 선공이라서 킬딸을 못한다. 재미가 있었다.
Hello, I'm 텔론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둥.